학원 정문에서 시작합니다. 앞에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갑니다. 마법학원은 몹들이 원거리 마법 공격을 해서 상당히 까다로웠습니다. 앞에 계단 쪽에서 두 마리가 공격합니다. 이렇게 가까운 거리에서도 마법 공격을 계속 퍼붓습니다. 바짝 붙어서 빨리 잡던지 달리기로 패스하던지 해야 됩니다. 공격 속도까지도 빠릅니다. 문을 열고 바로 왼쪽으로 축복이 있으니 일단 달리셔서 축복부터 찍으세요. 죽으면 엘리베이터부터 다시 와야 되니까요. 여기 이렇게 코너를 돌면 축복이 있습니다. 일단 축복은 밝혔으니 이제 본격 시작입니다. 다시 들어오던 쪽으로 나가서 몹들을 처리합니다. 위에 하나 매달려 있습니다. 저놈이 마법 공격을 해대니 들어가서 잡습니다.
딱히 주는 것도 없으니 이 몹들 안 잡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밖으로 나갑니다. 여기 몹들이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각자 플레이하시는 스타일대로 다 잡고 진행하셔도 되고 필수 아이템만 먹고 달려가시거나 하시면 되는데, 근데 이 구간은 달리시는 걸 추천합니다. 다시 축복에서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밖으로 나가셔서 우측에 단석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나가시면 방금 전 내려오던 길입니다. 이것까지 먹고 다리를 건너줍니다. 아이템을 회수하고 이쪽으로 내려갑니다. 이렇게 이 위에 아이템 뼈가루도 획득합니다. 쭉 달리시다가 이 부근에서 우측으로 내려갑니다. 카리아 기사 세트를 획득하고 이쪽으로 갑니다. 돌아서서 이쪽으로 올라갑니다. 여기서 내려가신 뒤 우측으로 진행합니다.
끝까지 달려서 들어가시는데 개가 쫓아왔다면 정리해주고 들어가세요. 요놈이 은근 셉니다. 중력탄을 주니 한 번은 꼭 잡아야 됩니다. 이쪽으로 올라가셔서 이것도 먹어주세요. 새기른 단석입니다. 여기까지 하셨으면 이걸 타고 올라갑니다. 올라가시면 건물 안에 축복이 있습니다. 축복, 배움터의 방. 이번에는 다시 들어온 곳으로 나가셔서 왼쪽으로 올라갑니다. 좀 어두운 것 같으니 랜턴 착용하겠습니다. 위로 올라가시면 몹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 건너 타실 때 점프 뛰셔야 됩니다. 그냥 걸어가면 낙사합니다. 끝까지 내려갈 건데 중간에 들를 데가 있습니다. 여기는 처음 올라온 곳입니다. 안 내리셔도 됩니다.
다시 내려갑니다. 여기도 끝은 아닌데 한번 내려줍니다. 왼쪽으로 진행합니다. 아이템 근처에 가면 몹들이 나오는데 이 공중에서 오는 애들이 처음 만난 몹이라 몇 번 죽었습니다. 몹도 몰려 나와서요. 달려서 아이템만 챙기겠습니다. 뼈가루니까 꼭 챙겨주세요. 이것까지 드시고 나서 이제 바닥까지 내려갑니다. 바닥이 보일 때 점프하시면 데미지는 없습니다. 반석을 먹고 나서 이곳에 몹이 있는데 배가 열리면서 잡아먹히는 공격에 당하면 피통이 크신 분들은 데미지만 받고 튕겨 나오는데 피통을 안 찍으신 분들은 죽으면서 다른 곳으로 이동되어집니다. 완전 깜짝 놀랐습니다. 이 당시 무슨 해킹이 있었는데 맵 구석으로 보내져서 게임 진행이 불가가 되는 이슈가 잠깐 돌던 때라 그건 줄 알았습니다. 맵을 열어보니 완전 구석이고 진짜 놀랐습니다. 축복들도 이동 불가로 뜹니다. 여기서 탈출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달리셔야 돼요. 점프를 안 뛰면 데미지가 계속 쌓여서 죽습니다. 여기.
이쪽 방향으로 계속 달리세요. 여기서 한번 내려가시고 이쪽으로 직진. 계속 달리시다 보면 동굴 보입니다. 이 동굴에서도 계속 달리세요. 여기는 한참 나중에 와야 되는 데라서 애들이 되게 셉니다. 이거 잡지 마시고 그냥 달리세요. 여기서 아래로 내려가시고 우측 바닥까지 내려가시고 그리고 이쪽으로 건너가세요. 여기서 이런 식으로 내려간 다음 이쪽으로 내려갑니다. 혹시 전수함정에 걸리셔서 이쪽으로 전송되어진 분들은 이런 식으로 해서 탈출하시면 됩니다. 다행히 축복을 밝히고 죽었습니다. 여기서 한번 쉬시고 나면 다시 이동이 가능해집니다. 다시 마법학원 배움터의 방으로 이동해주세요. 바닥까지 다시 내려갑니다. 안 잡고 아이템만 먹고 빠지겠습니다. 이거 잡으려고 그러다가 몇 번 더 전송되었습니다. 그러면 또 저걸 또 해서 또 일로 와야 돼요. 이쪽으로 올라가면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곳입니다. 여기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 아이템이 있습니다. 상실의 전에. 영상에 담지 못했는데 방금 전차 있는 곳에서 벽에 붙어서 도시다 보면 낙하 데미지 감소시켜주는 탈리스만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아니, 그냥 보여드리려고 다시 왔습니다. 처음 왔을 때 먹히고 도망다니고 하느라 이 뒤에 있는 걸 못 봤나 봅니다. 이겁니다. 긴꼬리 고양이 탈리스만. 여기까지 하셨으면 다시 배움터의 방으로 이동합니다. 이번에는 안쪽으로 진행합니다. 들어가셔서 왼쪽으로 가시면 아이템이 있습니다. 옆에는 보물상자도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원거리 공격하는 애들이 계속 나옵니다. 이렇게 무지막지하게 쏴대는데 큰 항아리까지 나옵니다. 일단 항아리부터 유인해서 제거합니다. 그냥 달립니다. 보물상자 안에는 뚜껑 여는 데까지는 성공했습니다. 아이템을 획득하시고 왼쪽으로 올라갑니다. 이것도 획득해 주시고 이쪽으로 돌아서 계단을 올라가시면 보스전입니다. 명도 얼음보다 타도가 데미지가 더 들어갑니다. 타도로 보스전 하시는 게 유리하실 겁니다. 세 번 연속 공격이 잘 나오더라고요. 이 패턴. 이게 두 번 도는데 오른쪽으로 돌면 타이밍이 맞습니다. 왼쪽으로 돌아줘야 됩니다. 이건 멀리서 투사체 날리는데 같이 이렇게 공격할 때가 있습니다. 큰 점프 공격 때는 공격 타이밍이죠. 보스를 잡으신 뒤 축복을 활성화시켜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한번 끊어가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